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따봉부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경기도 의왕시 학의동에 위치해 있고요. 세개동 스물여덟 세대의 현장입니다. 오늘의 위치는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게 의왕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까지 차량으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앞에 백운호수까지도 차량으로 삼 분에서 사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차가 있으신 분들은 청계 아이씨랑 북청계 아이씨까지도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강남, 판교, 분당까지도 굉장히 근접해 있기 때문에 이동하시기에 편리하실 겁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도 위쪽으로 필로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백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요. 뒤쪽으로는 이제 숲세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조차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의 집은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갤러리 같은 우리 집 보러 가시죠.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전실 공간 왼쪽에 키 큰 장 세 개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이랑 안쪽에 들어가시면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뷰가 정말 이쁜 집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삼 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삼 번 방 사이즈 이천칠백에 이천육백입니다. 이쪽에 자녀분 침대 두신 다음에 앞쪽에 테이블 두셔도 멀티 공간 충분히 여유롭게 남습니다. 삼 번 방 옆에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사이즈 삼천삼백에 이천칠백입니다. 이 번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요. 우측에 보시면은 다용도실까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침대 두신 다음에 책상 하나랑 붙박이까지 짜셔도 될 정도로 사이즈가 나옵니다. 바로 뒤에 다용도실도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다용도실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워시타워 설치 가능하게끔 수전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도 공간이 충분히 남기 때문에 잔짐 올려둘 수 있는 선반 하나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 보시면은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 보시면은 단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물고임 걱정 없고요. 수전도 있기 때문에 청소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이 번 방 앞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메인 욕실입니다. 폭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전체적인 톤도 아이보리 톤으로 은은하게 잘 되어 있고요. 거울장이랑 이제 세면대, 변기랑 젠스타일 선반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앞에 주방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 보시면은 단차를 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식탁으로 활용 가능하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소형 가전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충분히 마련해 놨습니다. 상부장, 하부장도 마찬가지로 빼곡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바닥 싱크볼이랑 이제 인덕션, 주방에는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우측에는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사이즈 상관없이 들어갈 수 있게끔 칸막이를 따로 쳐놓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대 이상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부장부터 하부장, 그 다음에 벽면 타일까지도 전체 화이트 톤으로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해요. 안방 사이즈 삼천이백에 사천사백 나옵니다. 오늘의 집은 뷰가 정말 그림같이 이쁜 집인데요. 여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이쪽 보시면은 빈 공간이 또 있어요.
아, 이쪽이 좀 약간 드레스룸처럼 쓸 수 있겠네요.
여기는 이제 꾸며져 있지 않은 집인데요. 분양 사무실에는 이쪽으로 붙박이를 설치해 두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이 안쪽에는 화장대 자리까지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안방 안쪽에는 침대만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우측에는 안방 욕실인데요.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샤워 수전이랑 이제 세면대, 변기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폭 자체가 넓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안방에서 샤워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가시지 않으시고 환풍구까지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꼭 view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피디님 여기 한번 보실래요?
아, 여기가 view 맛집이죠. 아, 요게 뻥 뚫려 있긴 한데 뭐가 안 들어오나요, 여기는?
그쵸, 너무 예술적이죠. 아, 그쵸, 이쪽에는 이제 조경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오지 않고요. 아, 카메라에 근데 다 담기지 않아서 너무 속상하네요. 방충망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야,
이 산세도 너무 아름답고 앞쪽으로 그냥 모든 게 다 빼곡하게 잘 되어 있어요. 공기조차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에어컨도 있어요. 오늘의 메인 거실입니다.
아, 거실도 엄청 넓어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해놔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주방이랑 거실을 대면형 구조로 해놨기 때문에 탁 트여 있어가지고 더 넓어 보여요. 그리고 천장 조명 같은 경우에도 지저분하지 않게 전부 다 매립으로 다 시공되어 있고요. 아트 월까지도 타일이 아닌 벽지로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거실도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다 드리고요. 거실 사이즈는 삼천구백에 팔천이백인데요. 팔천이백은 냉장고까지의 거리가 팔천이백인 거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사이즈가 조금 더 작습니다. 거실 창도 양창 구조로 해놨기 때문에 이제 맞바람 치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안방에서만 바라보던 view를 이제 거실에서도 볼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도 막힘없이 뻥 view.
그쵸, 액자 같죠?
아우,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날씨가 좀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쵸, 너무, 아, 너무 아쉬워요.
예.
근데 또 이런 고, 고즈넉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풍경이 너무 좋아서 난간을 설치하지 않고 이렇게 투명 유리로 설치해 두었어요.
어, 그러네요. 이거는 멀리서 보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진짜.
그쵸, view 여기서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여기 진짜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아, 카메라에 너무 다 안 담기네요. 제가 보는데.
예, 그 느낌이 안 나와요.
그죠? 예.
일 년에 천이백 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집 설명 다 드렸습니다. 오늘의 위치는 경기도 의왕시 학의동에 위치해 있고요. 세 개동 스물여덟 세대의 현장입니다. 지금 두 개동 같은 경우에는 분양이 거의 다 마무리되었고요. 한 개동만 분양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오시는 분들마다 이 풍경을 보시고 그냥 돌아가실 수 없었나 봐요. 바로바로 계약을 하시더라고요. 위치적으로도 정말 좋은 게 차량으로 삼 분 거리에는 의왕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고요. 바로 건너편에는 이제 백운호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속도로로는 청계 아이씨랑 북청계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강남까지는 삼십 분, 분당 판교까지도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교통요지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아울렛 주변으로는 이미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학군까지도 걱정 없습니다. 자녀 키우시기에도 정말 좋고요. 전원생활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도 조용히 살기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제가 진짜 추천드려요.
이제 저희 집 앞쪽으로는 남향인데요. 이쪽으로는 들어올 게 없기 때문에 이 그림 같은 풍경을 평생 가지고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안방에 팬트리가 있는 타입, 복층 타입도 있습니다. 오늘의 집 분양가는요, 사억 초반대부터 사억 후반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일억대만 가지고 계시면은 입주가 가능합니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이 되긴 하는데요. 그 점은 제가 유선문의로 친절하게 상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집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좋고 공기도 너무 좋은 오늘의 집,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은 매물번호 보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저 따봉부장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마TV 따봉부장이었습니다. 따봉!